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2월 14일 오후 6시 41분 영상 녹화 중에 있고 현재 21,700달러 선에서 행보 중인데요. 이번 주에 악재가 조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21,000 위로 좀 단단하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뭐 방어력이 굉장히 너무 좋았고 알트코인들이 오히려 조금 많이 올랐던 애들이 좀 조정이 많이 있었죠. 비트도 뭐 이제 요걸로 보면은 좀 많이 떨어졌네요. 그리고 일단 좀 이따가 이제 CPI 지수가 나올 텐데 이제 그거에 맞춰서 또 시장이 한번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첫 번째 악재가 뭐였었냐면은 SEC가 뭐 크라켄을 때리면서 stable 아니 staking 그런 거 이제 너네 증권법에 좀 어긋난다 그러면서 이제 좀 때렸죠. 그래서 거래소들이 이제 미국발 거래소들, 미국 이제 관할에 있는 거래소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staking 같은 이제 플랫폼, 이런 플랫폼을 할 수 없는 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이제 그런 탈중앙화 플랫폼으로 돈이 좀 옮겨가는 그런 과정도 있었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리도 같은 서비스 플랫폼이 조금 더 수혜를 입은 것도 있죠. 근데 좀 아이러니하게도 리도 저기 뭐야 운영자가 그 책임자가 미국인이죠. 그래가지고 또 애매하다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손 떼고 뭐 맡길 것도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좀 지각 변동, 뭔가 이게 정부 규제, 우리나라만 해도 그렇죠. 이제 코인 시장이 규제 밖에, 완전하게 규제 밖에 시장에 있었다가 점점 뭔가 이제 뭔가 개입이 계속 조금씩 조금씩 불편한 느낌으로 되고 있는데, 이제 이 개입의 끝에 결국 이제 뭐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더 좋은 결과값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니면은 뭐 ETF 승인이라든지 그런 것들요. 그런 게 있을지, 아니면은 일단 당분간은 조금 우리가 더 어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좀 내몰렸다가 그 다음에 좀 좋아질지, 그런 과정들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바이낸스, BUSD, 뭐 팍소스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뭐 썩 좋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쨌든 간에 BUSD 이제 그 시총 자체가 좀 많이 내려갔었죠. 보시면은 마켓 캡으로 보시면은 많이 최근에 또 엄청 많이 내려가서 저번에 이제 연말에 FTX 터지고 나서 그 이후에 바이낸스 이슈 너네도 뭐 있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더 내려갔었다가 이제 어제도 이제 확 좀 꺾인 느낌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crypto 시장에 들어와 있는 자금들인데 자꾸 이런 데 충격을 좀 주는 것 자체가 달가운 건 아니죠. 당분간 단기로는 이런 자금들이 이제 알트코인이라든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것들로 들어가면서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오히려 빠져나간다면 단기로는 좋지는 않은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BUSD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에서 USDC로 출금이 바로 가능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또 막 엄청난 큰 FUD는 아니다. 지금 당장 FUD는 엄청나게 큰 뭐 바이낸스 망한다, 뭐 바이낸스 어떻게 해요, 막 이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우리가 보는 데 있어서 요게 좀 이거는 좀 굉장히 위험하게 봐야 될 이슈인지, 요게 좀 좋진 않지만 그럼에도 뭐 당장 위험한 정도는 아닌지 그런 것들을 이제 판가름할 정도로 시야를 좀 트여서 기사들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이따가 영상 마무리하고 이제 시총 오랜만에 한번 볼게요. 그거 하기 전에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크라켄 이슈도 그렇고요, 바이낸스 이슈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런 게 왜 시장이 전체적으로 안 좋냐면은 단순히 이거 금지된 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staking 같은 플랫폼들이 결국에는 이제 레버리지를 만들어주고 뭔가 그 자금의 어떤 거품을 어느 정도 좀 내주는 것도 있죠. BUSD도 어떻게 보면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기반 이제 플랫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DEX든 뭐 이 거래소든 뭐 어디선가든 BUSD와 연관되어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을 텐데 이렇게 타격이 있게 되면은 그런 풀들의 이제 규모들이 뭐 작아진다든지 돈을 뺄 테니까요. 작아진다든지 단순히 이제 분부 가격만 봐도 막 이렇게 빠지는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결국에는 그 시장 자체에 껴있는 거품들이 조금 이렇게 거든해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라디언트라는 프로젝트인데요. 최근에 많이 좀 주목을 받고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아비트럼 생태계죠. 아비트럼 인데요. 요쪽에 보시면은 아직 아비트럼 코인 나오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제 좀 공부하신 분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엄청나게 막 되게 막 이제 관련 플랫폼들, 관련 DApp들 코인 가격도 많이 오르고 막 뭐 좀 이렇게 시장 정보 보는 분들 아비트럼 많이 언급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계시죠. 그래서 라디언트도 이제 그 중에 아비트럼 dApp 중에 하나인데요. 요거는 이제 lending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과거 이제 분부 쪽으로 치면은 비너스 정도, 내지는 이더 쪽으로 치면은 뭐 아베, 컴파운드, 요쪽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마켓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요 코인 자체의 시총은 막 이렇게 높은 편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잠겨 있는 돈들 자체도 막 엄청나게 막 그런 뭐라 해야 되죠? Billion 단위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아직 여전히 뭐 시총이 낮긴 합니다만 계속해서 좀 이슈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게 물론 지금 뭐 상승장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그 결과값은 다를 수 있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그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 DeFi 초기 때 이더리움이 좀 이렇게 과부하가 되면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엄청 떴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막 분부 치고 나가고 바이낸스 이제 BUSD 막 발행시키면서 막 이렇게 됐었는데 좀 그런 느낌으로다가 지금 굉장히 좀 루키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비트럼 생태 계속 주목하셔야 될 것 같고, 뭐 이런 라디언트 말고도 밑에 보시면은 제가 검색을 몇 개 했었는데 그레일 여기도 이제 DEX 거래소죠. 근데 여기는 GMX랑 좀 저기긴 한데요. 보시면 코인 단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유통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이렇게 높게 있고, 조금 생태계를 빨리 접하신 분들은 이제 평단가 자체가 이런 것들도 막 한 500달러? 500달러 언더에서도 많이들 주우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기회는 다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1월 장 자체가 굉장히 좋아서 또 이렇게 많이 좀 오른 것도 있는데, 작년에만 해도 아비트럼 생태계 코인들 우리가 좀 상대적으로 이제 아비트럼에 관심이 있었지만 이런 자체 DApp들에는 좀 이렇게 눈길이 안 갔었던 게 사실인데, 그때만 해도 보시면 굉장히 좀 가격이 저렴했다. 지금 보시면은 10배까지도 뭐 이상까지도 많이 뛴 가격이다. 물론 마켓캡이 적고 아직 생태계 자체가 뭔가 완연하게 이렇게 가시적으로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봐야겠지만은 이런 기회들은 계속해서 코인 시장에 있다. 조금 빨리 선점하면은 굉장히 좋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저번에 이제 언급드렸었던 벨라 같은 경우도 좀 그런 포지션을 노리고 있고요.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죠.
이 코인도 지금 그 DPX나요? DXP였나? 그 코인을 이제 그 기존에 있던 그걸 가지고 이제 rebranding 하면서 새롭게 좀 태어난 코인이죠. 아비트럼 생태계로. 시총은 대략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대략 몇 천만 달이 굉장히 좀 낮은 시총이긴 한데요. 대략적으로 요 정도로 많이 와있다. 라디언트도 비슷하죠. 요 세 개가 다 비슷합니다. 대략 3천에서 4천만 달러 사이 정도의 마켓 캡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 아비트럼이 그래서 빨리 나오면 좋겠어요, 사실. 이제 좀 데뷔를 화려하게 또 할 것 같기도 한데, 뭐 바이낸스 상장, 직상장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고, 요거 말고도 최근에 뭐 AI 이슈도 있었죠. 요것들은 시총이 좀 많이 더 높았었네요. 네, 그래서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번 주에 좀 막 이렇게 적극 매수 추천은 아닌데 한번 눈여겨서 같이 좀 볼만한 프로젝트가 두 개가 있어서 그 프로젝트 두 개를 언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따라오시면은 첫 번째로는 블러입니다. 블러라는 이제 그 NFT marketplace죠. 상대적으로 오픈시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늦게 나왔지만은 최근에 이런 그런 뭐 비딩 잡 같은 거를 많이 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약간 좀 최근으로 치면은 거기 어디야? 룩스레어 같은 느낌이죠. 룩스레어 같은 좀 초반에 거래량 유도해가지고 이제 거버넌스 기여자에게 뭐 토큰을 뿌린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 중인데, 그래서 블러 토큰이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좀 눈여겨보시면서 어떻게 흘러갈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실제로 블러 거래소가요, 서버 쓰기에는 조금 진입장벽이 있어요. 뭔가 이렇게 UI도 되게 친절하지 않고, 뭔가 되게 좀 고급 고수들이 써야 할 것 같은 좀 그런 UI이긴 합니다만은, 이제 zero fee라서 이제 오픈시는 아무래도 좀 비싸죠. 물론 뭐 구매자 입장에서는 뭐 별 의미가 없긴 하지만 판매자 입장에서는 오픈시는 수수료를 너무 많이 떼가기 때문에 좀 그런 건 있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BAYC 같은 이제 좀 근본 프로젝트들도 많이 리스팅 되어 있고요. 실제로 오픈시에 비해서 요거를 사이트를 켜줄 거 그랬나? 오픈시에 비해서 블러인데요. 들어가시면은 오픈시 이런 데에 비해서 실제로 리스팅된 가격이 뭐 최소 5%에서 그 이상으로도 싸게 좀 리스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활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연결하고 들어가시면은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NFT marketplace인데 지금 blur 해외에서도 나름 뭐 언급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상장이 된다라고 하면은 원래 오늘 이제 좀 더 넘어간 새벽에 상장이 된다고 많이 했었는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하바 노드입니다. 하바 이제 노드도 기존에 이제 갈라가 이제 게임 관련 노드로서 좀 굉장히 성공을 했었죠. 그래서 물론 불장 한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성공을 한 것도 있습니다만, 갈라의 이제 모델을 갖다가 굉장히 많은 이제 게임 프로젝트들이, 게이밍 관련 프로젝트들이, P2E 관련 프로젝트들이 차용을 해서 노드로 이제 이런 식으로 초반에 어떤 tokenomics라든지 뭔가 생태계를 구성을 하려고 하죠. 그래서 하바 말고도 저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은 뭐 이스크라라든지 아니면 뭐 미리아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데가 있는데요. 이스크라 같은 경우는 지금 노드 값이 거의 한, 제가 최근에 봤던 거는 한 900만원? 970? 거의 대략 1000만원 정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거의 똥망했습니다. 물론 지금 시점에서 똥망했다라고 뭐 단정짓기는 어렵지만은 가격 대비, 그러니까 투자금 대비 뭔가 이런 것들로만 보자면은 뭐 거래량 뭐 다 망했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이런 상태인데요. 요게 지금 0.5달러에 상장을 했었는데 맞죠? 근데 이제 지금 뭐 거의 뭐 반토막이 나 있는 상태고, 볼륨도 거의 뭐 3만 달러, 하루에 3만 달러면 뭐 사실상 죽은 코인이죠. 게이트 아이오에서만 간간히 이렇게 거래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부활을 시키려면 뭔가 있어야겠죠. 뭐 불장이 온다든지 아니면은 가격이 올라서 뭔가 다 노드를 막 이렇게 호시탐탐 노리는 수준까지 올린다든지 하이프를, 내지는 뭐 이스크라 생태계 내에서 뭔가 굉장히 정말로 괜찮은 프로젝트가 나온다든지 그런 액션들이 있어야 할 텐데 아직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스크라랑 좀 많이 이제 대조가 됐었던 게 하바예요. 하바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도 조금 더 메리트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좀 더 많았고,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VC들을 대우해주는 게 아니라 투자자들을 대우해주는 좀 그런 느낌도 있었어서 좀 뭔가 <clears throat> 발에 갑자기 전기가 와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조금 더 전기가 있었습니다. 어우, 따갑네요. 그리고 <laughs> 이제 하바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런 뭔가 상대적으로 게이트.io 같은 좀 잡거래소에 상장을 한다기보다 최초의 로드맵에 이제 바이빗이 투자의 어떤 그런 포지션으로 있었기 때문에, VC로 있었기 때문에 바이빗으로 바로 상장이 되네요. 그래서 바이빗 하면 또 저런 거래소보다는 확실히 낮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조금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하바가 어떻게 좀 흥할지, 이제 어떻게 가격이 좀 형성이 될지 눈여겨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사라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저도 구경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게임 관련 프로젝트 중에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었던 프로젝트, 요거 눈여겨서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했었던 프로젝트가 미시컬 게임즈라고 있었죠. 미시컬 게임즈라고 있었는데요. 미시컬 게임즈가 막 투자도 되게 많이 받고 굉장히 어떤 이제 프로젝트를 좀 내려나 좀 그런 느낌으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여기 제보가 들어왔어요. 우리 저기 구독자분 중에서 미토스라고 프로젝트가 있다. 요게 지금 보니까는 약간 그쪽 관련해서 그 미토스 재단을, 그러니까 미시컬 게임즈에서 미토스 재단을 설립을 하고 미토스 토큰을 갖다가 지금 최근에 발행을, 최근은 아니고 좀 됐습니다. 제가 보니까는. 그래서 발행을 했는데 요 토큰을 가지고 요겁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봤는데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봤는데 지금 뭐 가격적으로는 사실 뭐 큰 메리트는 없어 보이고 이런 게 좀 공개가 안 됐습니다. 총 발행량 자체가 이제 10억 개? 10억 개인데 지금 뭐 현재 유통량 이런 것들이 좀 공개가 안 되어 있고, 거래는 작년 말부터 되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저도 제대로 보진 못했어서 캐치를 못했는데 어쨌든 이런 미시컬 게임즈 관련된 미토스 토큰이 이미 있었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지금 보시면 덱스에밖에 없더라고요. 유니스왑에서만 거래가 가능하고 실제 뭐 거래량도 너무 적어서 좀 지금은 의미가 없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게 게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게 게임 관련 뭐 P2E든 뭐든 게임 관련 프로젝트들이 조금 이렇게 느릿느릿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게임 자체가 이제 어쨌든 개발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런 게임을 갖다가 자기네들 이제 플랫폼으로 얹으려면은, 그러니까 dev로 해서 얹으려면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리고 게임 같은 경우는 투자를 받고 그 돈으로 이제 게임 개발을 하고 막 약간 이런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뭔가 레이어 1 이런 것들은 뭔가 앱토스처럼 막 우리 개발자 좋다, 뭐 우리 무슨 기술 썼다 해가지고 짠 해가지고 개발해놓고 이제 뭔가 상장하고 돈 받아먹고 이렇게 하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느낌이라면, 게임 관련하는 애들은 어쨌든 게임 결국 중요하기 때문에 좀 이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오늘 좀 하나 둘 세 개, 세 개 이제 프로젝트를 좀 소개해 드렸었고, 미시컬 게임즈도 어쨌든 계속 눈여겨보시면 좋습니다. 투자를 좀 좋은 곳에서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파트너도 보시면은 뭐 굉장히 짱짱하죠. 뭐 크래프톤, 뭐 마블엑스, 컴투스, 카카오게임즈, 애니모카, 뭐 라인 쪽으로도 <clears throat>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코인들이 조금씩 그냥 소액으로 뭐 우리가 돈 10만원, 내 시기가 좀 더 된다, 그럼 돈 100만원 하는 투자 아깝지 않다 라고 한다면 이런 애들 사셨다가 관심 용도로 사셨다가 계속 눈여겨보시면서 어떻게 이 프로젝트가 전개가 되는지 눈여겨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월드코인, 오늘 되게 코인 소개가 많네요. 되게 좀 지금 시점에서 되게 소개하기가 되게 너무 빠를 수도 있는데 월드코인 이런 친구들도 있죠. 최근 챗 GPT가 흥해가지고 이제 그걸 만든 샘 알트만이라는 인물이 이제 이런 월드코인 같은 경우도 최초의 좀 개발 이런 것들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챗 GPT가 뜨면서 이런 프로젝트들도 뭔가 언급이 되고 있어서 언급만 드리려고 가져봤고요. 뭐 지금 당장 막 뭔가 우리가 투자할 만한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다 눈여겨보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오픈시를 제가 좀 많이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가격도 되게 많이 올랐더라고요. 최근 그 메타콩즈만 해도 뭐 이제 작년에 막 뭐 소송 말리고 뭐 망하네 니 탓이네 어떻네 하다가 지금 최근 가격 보니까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저점이 0.3 이더 정도 됐었거든요. 작년에 이더로 이제 migration 했었을 때 0.3 이더가 좀 안 됐었죠. 그리고 이때는 심지어 이더 가격도 지금보다 낮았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때가 있었는데 어느새 뭐 1.5 이더까지도 최소 5배 뛰고 이더리움 가격도 뭐 한 20, 30% 올랐으니까요. 굉장히 좀 많이 올랐다. 역시 1등 하던 얘들은 한번 망해도 뭔가 그 재기할 수 있는 가능성이 한 번은 더 있구나, 이런 걸 또 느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메타콩즈 가격 많이 내려가서 사셨던 분들이 있으면은 굉장히 좀 꿀이겠죠? 지금 보시면은 몇 개 안 했는데도 기회가 너무 많죠. 코인 시장에 기회가 항상 있고, 망했다 라고 할 때 좀 과감하게 부담 없는 선에서 한두 개 정도 건드려 놓으면은 수익으로 꽤 돌아올 때가 많다. 내지는 이제 아까 뭐 아비트럼 같은 생태계 이런 것들을 보고 한 발 빠르게 용감하게 먼저 이렇게 엉덩이 탁 자리 잡고 선점해 두면은 그게 굉장히 이제 효자 노릇을 해주는 경우도 있다. 뭐 AI도 그렇고요.
그래서 우리는 과거를 보지 말고 또 이제 미래를 보면서 어떤 프로젝트들이 우리가 좀 깔고 앉았을 때 돈방석이 될 수 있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노력을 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 좀 시간이 돼서 요거 코인 훑어보는 거는 다음번에 해보도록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ZK 관련 내러티브도 그렇고 아비트럼이 출시가 되고 만약에 아비트럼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른다 그러면서 레이어 2에 대해서도 좀 이제 말들이 많아지고 정리가 되고 메타로 이렇게 뭔가 잘 잡는다 라고 하면은 레이어 1 그리고 레이어 2 뭐 ZK 관련으로 또 이렇게 세분화되면서 묶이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제 시총 100위 안에 있는 이런 프로젝트들을 갖다가 얘는 어떤 과에 속해, 얘는 어떤 과에 속해, 얘는 얘랑 묶을 수 있고 얘가 오르면은 얘네들 다 올라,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좀 박아두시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그런 공부를 좀 해두시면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뮤터블도 보시면 최근에 시총이 많이 올랐던 게 이제 레이어 2 관련으로 많이 엮여서 많이 올랐죠. 네, 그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